용수보살과 화엄경. 용수보살은 부처님 이후 14대 조사로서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고 700년 후 남천축국에 태어나시어 부처님의 대승법을 널리 펴신 대승보살이십니다. 부처님께서 능입가경에서 예언하시기를 열반 후 미래세에 남천축국에 용수라는 자가 태어나서 나의 대승법을 널리 펴서 환희지를 증득하여 왕생극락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분이 용수보살이십니다. 출가 후 용수보살은 영산에 가셨다가 탑에서 노비구가 대승경전을 주었는데 받아 읽어보니 일부분에 불과하여 나머지를 구하려고 찾아보았으나 찾을 길이 없었다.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용궁에서 대룡보살이 연민을 느껴 용수보살을 데리고 용궁에 가서 칠보로 된 경함에 대승경전을 넣어 내주었다고 합니다. 용수보살은 그 대승경전을 보니 한없이 환희심이 나는 것이었으며 심오한 진리를 통달하셨다고 합니다. 용왕의 부탁으로 경전을 모시고 나와 세상에 널리 펴셨는데 그 경전이 화엄경이며 상분, 중분, 하분이 있으며 상분, 중분은 너무 어려워서 내려놓고 하분만 모시고 나와 펴셨다고 합니다.